반갑습니다. 당대 최고입니다. 음, 뭐 최근에 뭐 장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래도 당대 최고가 얘기하는 내용들이 상당히 신빙성이 있다, 이런 주의의 얘기도 있고, 또 진짜 최고가 되려는지 음, 뭐 많은 분들이 조금 관심을 갖네요. 그죠? 그래서 제가 또 하나의 이제 취미로서 하고 있지만, 뭐 취미라니까 이상하지만 재테크의 하나의 방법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저의 이 에프엠 투자법, 지수의 연계에 대해서 어, 투자하는 이런 방법이, 뭐 이런 방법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 예, 거래소에 이런 내용들이 지금 꼬리를 살짝 이렇게 틀고 있어요. 오늘, 오늘 같으면 삼성전자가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모양새가 좋죠. 지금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파동, 이런 파동에 비해서 저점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여기서 이렇게 올라서 다시 쌍바닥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더 좋아요, 사실은. 그렇지만 급등 패턴은 외바닥으로도 올라가요. 그죠? 뭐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사실이고, 저는 기본에 충실, 어떤 이렇게 오이평이 이십이 평을 완전히 넘는 시점이라든지, 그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주 기본적인 사항만 알면 돼요. 이거 복잡하게 뭐 이렇고 저렇고 뭐 파동 패턴, 각도 뭐 이런 걸 다 따질 수는 없어요. 그건 어차피 세계 경제의 흐름에 맞춰서 우리의 파동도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장이 좀 좋아요. 뭐 아침에 시작할 때는 해외 지수들 때문에 좀 밀렸었는데 지금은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그죠? 특히 삼성전자가 도리어 전체 거래소의 차트보다 모양이 더 좋아요. 그죠? 요즘 거래소의 파동보다 삼성전자의 이 오늘 파동이 어제, 어제 아니죠? 금요일하고 오늘하고 파동이 더 강하다. 그렇다면은 당분간은 우리가 투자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다. 제가 지수를 표본으로 삼는 이유는 평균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러면 우리가 어, 현금보다 주식을 더 가지고 있어도 큰 손실이 없겠다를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도 다시 얘기하면은 주봉상 이렇게 내리는 모양에서는 전혀 파동의 변화가 없겠죠. 일봉이나 분봉에 움직이는 거 여기 움직이려면은 상당 기간이 필요해요. 그리고 상당히 힘이 필요하고, 아직은 거의 변화가 없죠. 그래도 확대해 보면은 자, 볼게요. 양봉이 세 개에서 선이 밑으로 내려가는 걸 밀고 있어요. 그럼 위로, 위로 갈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겠죠. 그죠? 물론 이 파동보다 조금 더 강하게 이렇게 올려주면은 이 위에 가서 또 안정권으로 어느 정도 지낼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확실치는 않아요. 전체 이 주봉은 아직까지 큰 그림이에요. 그죠? 예, 그걸 잘 머릿속에 두고 우리가 그러면 과연 주식의 몇 프로를 투자할 건가? 현금을 얼마나 하고, 제가 지금 오늘 한 종목 더 추가하게 되면은 오십 퍼센트, 그죠? 오십 퍼센트 되게 됐죠. 그래도 종목에서 또 이 조금 뭐 이익이 나는 거는 또 빼고 또 강한 종목을 새로 넣어서 항상 계좌를 전체적으로 운영하는 방식, 그게 제가 하는 방법이에요. 아, 오늘 월요일이고 해서 좀 사실 자, 어, 제가, 음, 방송을 열긴 열었어요. 이 손님들이 또, 아니, 저 구독자님들이 또 자꾸 종목을, 어, 보고 싶어하는 이 분들도 있고 개인적으로도 톡이 오고 하, 하고 해서 열긴 열었는데 제가 오늘 좀 바쁜 날이 돼가지고, 예, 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단기 반등의 모양을 보여준다. 그러면 우리가 주식을 좀 퍼센테이지를 높이자. 그렇지만 큰 그림이 크, 어, 위험하니까 너무 전체적으로 투자하지 말자. 전체적으로 투자하는 것은 이런 부분, 그죠? 아직까지는 멀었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종목 보겠습니다. 프롬바이오 괜찮다고 얘기했죠. 이 백이십일 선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 선이 굵게 꺼놨죠. 제 나름. 저도 선을 많이 안 껐습니다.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저, 장 끝나기 전에 추천주를 좀 드리려고 좀 서두르고는 있는데, 아, 좀 잘 안 되네요. 음, 프롬바이오 지금 오월 이일 두 시 오십칠 분입니다. 프롬바이오 상태 좋죠, 그죠? 이, 이 백이십일 선을 넘을 걸 기대하면서 상태가 아주 좋아요. 예, 그리고 신라에스지 수익이 났다가 다시 십일 선까지 내려앉았는데 이 십일 선에서 반등 못하면은 사실은 좀 많이 주저앉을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수익을 받은 종목이라서 따로 빼겠습니다. 그리고 엘에스 일렉트릭, 어, 제가 음, 차트는 되게 좋다고 지난번에 설명을 했는데 반등을 상당히 했어요, 오늘. 그죠? 백이십일 선 큰 저항대까지 왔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은 홀딩, 그죠? 보유하면서 차트의 흐름을 보자. 네, 이렇게 해서 육십 분 분하고 지금 아직 아주 오늘 차트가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홀딩. 그 다음 네패스 아직 상태가 아주 좋은 편인데 삼성전자하고 같이 안 움직이네, 그죠? 코스닥 종목이라서 그런지.
그래서 일봉하고 주봉 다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종목이 아주 좋았고, 오늘 현대건설기계 예, 어, 차트가 괜찮아서 선별을 했습니다. 뭐 현대건설 쪽에 좀 말상도 좀 있고 하긴 하는데, 현재 지금 외인들의 매수세는 많지 않은데 오늘 차트가 되게 좋더라고요. 결국 백이십일 선을 넘겠다는 의지를 굉장히 보이고 있죠. 그래서 오늘 종가 정도에 삼, 지금 현재 삼만 팔천육백 원하고 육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는데 백이십일 선 투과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주저앉아도 괜찮아요. 양봉으로만 마친다면은 매수하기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너무 높은 종목들 자꾸 보지 마시고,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어떤 가능성, 또 그리고 지수에 연동해서 지수가 아무래도 조금 괜찮으니까 저점에서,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내리고 있으면 이게 오르겠다, 이 많이 내렸으니 가겠다는 막연한 기대감은 절대 안 됩니다. 주식은 계속 갑니다. 예, 계속 가요. 예, 관성의 법칙, 예, 그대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절대 확인이 되는 종목만 합니다. 예. 이때도 오를 수 있었겠죠. 그죠? 오를 수 있었겠지만 못 올랐잖아요. 그럴 때는 적당한 선에서 차트를 보고, 아무리 뉴스가 간다 간다 해도 우리가 볼 때는 백이십일 선을 넘었는데 다시 뚫었어요. 그죠? 그러면은 손실이 나도 파셔야 돼요. 그죠? 저는 차트를 믿고, 여기에서 지금 저점을 이래 올리잖아요. 우리가 파동으로 보면은 올라 내려 올라 내려 오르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당연히 가능성이 있는 종목 아니겠어요. 그죠? 예, 파동으로 봤을 때 조금 더 좁혀 볼까요? 그죠? 올라갈 가능성이 많이 있다고 보이잖아요. 이때보다도. 잠시만요. 뭐 여러 가지 나오네요. 예. 예, 요 정도 하겠습니다. 오늘 바쁜 월요일이고 해서 오월달 한 달도 진짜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당대 최고의 어떤 방법이 우리 개미님들한테 조금 이익이 되도록, 또 막연하게 코인 투자라든지 이상한 투자보다는 우리가 차트를 볼 수 있고, 차트에 따라서 어, 그렇다면 이 종목이 이렇게 되게 되면은 뉴스도 보시고 재무제표도 보고, 재무제표 별거잖아요. 영업이익하고 다 좋잖아요. 그죠? 뭐 아직 이번 분기는 안 나왔지만 그래도 좋았다 이렇게 보시고, 어, 얘는 이만큼 내렸지만 지금 이 정도는 또 가겠다는 기대감을 충분히 가질 수 있어요. 이 정도 되면 한 삼십 퍼센트 넘어요.
예, 그렇게 보시고 어, 또 오월달도 좋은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당대 최고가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이제 마스크도 벗고 우리 더 건강한 어, 상태로 사람들도 잘 만날 수 있고 좋은 시간 될 수 있도록 서로가 노력하기 바라겠습니다. 절대 섣불리 막 지르거나 하는 투자 방식이 아니고 공부하고 회사를 알아보고 확인하는 그런 좋은 재테크의 하나의 방법이 되기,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급하게 하다 보니까 좀 방송이 조금 매끄럽지가 않습니다. 지금 세 시 이 분입니다. 오월 이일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부탁드리고요. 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당대 최고의 에프엠 투자법 확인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당대 최고였습니다.